재난지원금은 빈자를 구제하는 복지정책이 아니고 나빠지는 서민경제를 살리기 위한, 그렇다면 세금을 많이 낸 고소득자들을 일부러 제외하는 것은 차별과 배제에 해당이 된다.
그래서 경기도민 모두에게 재난지원금, 이재명 지사의 결론입니다. 합의 무시하고 일방통행이 웬 말이냐, 왜 갈등을 일부러 만드나 비판이 쏟아졌지만 이 지사 측 오히려 답답하다는 입장입니다.
그래 네. 한번 해보라고 격려해. 경기도와 같은 어, 보편 지원 그리고 다른 시도의 선별 지원을 이후에 효과를 비교 분석을 해서 앞으로 우리 한국 사회가 나가야 할 정책의 방향에 대한 또 좋은 어, 시금석을 삼는 그런 또 모델이 될 것 같아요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지급별 효과를 비교할 데이터로 의미 있다 해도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일. 이 밖에도 정치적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는 지적 외에 여러 우려가 있습니다.
성남하고 화성시 같은 경우는 정부의 보조금, 교부금 같은 것을 받지 못한 불교부 단체로 그래서 재정 여력이 어렵다는 뜻을 수원이나 기타 큰 도시들이 또 네 개, 다섯 개 정도 있는데 그 시군들도 부담이 너무 크다는 입장입니다.
음. 음. 재난지원금 백 퍼센트 지급, 고양, 파주 등은 적극 동의, 안산, 성남 등은 난감해하고 있습니다. 여력 되는지 아닌지 구분으로 시군별 표정 관리가 어려운데 서른한 개 시군 의견에 따라 검토하겠다던 경기도 기초지자체 부담을 줄여주는 방법으로 백 퍼센트 지급을 추진하면서 도의회도 긍정적이니 이달 말 처리가 가능하다는 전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.
일 차 재난지원금과 이 차 재난지원금 지급 당시에 경기도는 전도민 재난지원금 지급을 했습니다. 이조 칠천억 원가량 빚을 낸 것으로 경기도민이 약 십사 년간 빚을 갚아야 한다는 언론의 분석, 추가로 드는 비용에서는 아마 사천오십억 원 정도 추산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추가 부담을 경기도민들이 해야 된다는 이런.
네, 하지만 이 지사는 말합니다. 경기도는 전도민 지원 능력이 있다. 그런데 그 곳간 경기도 단독으로 일군 성과입니까? 지자체 모두 정부로부터 상생기금 등 예산을 지원받고 그 예산에 국민 세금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경기도민에게만 백 퍼센트 지급, 형평성 논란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. 그러나 한편 이 지사가 대변한 고소득자들의 소외감 일리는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논리라면 경기도의 안 사는 고소득자 허탈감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대한민국 수장을 꿈꾸고 계신 분 아니겠습니까?
여기서 막지 못한다면 더 큰 위기에 재난은 사회적 약자들에게 훨씬 더 가혹한 것이 현실입니다.
이 지사의 이번 주장은 그간의 일관된 소신과 정책에서 나왔음을 잘 알지만 폭염까지 더해져 정부와 지방정부의 지원이 시급한 이들이 비명을 지르는 상황 아닙니까? 전도민 대신 경기도 자영업자와 영세 상공인, 저임금 노동자를 더 촘촘히 챙기는 것이 어떻겠냐는 목소리. 이 지사는 과연 어떻게 듣고 있을까요? 경기도 내 지자체 간 이견이 내분으로 커지기 전에 이 지사의 현명한 결정을 기다립니다. 앵커포커스였습니다.